안녕하세요. 기진쌤입니다. 오늘은 서화판과 붓펜, 물감을 준비했습니다. 서화판에 캘리그라피를 해보고 초록색 선인장들을 그려볼 거예요. 그럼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먼저 붓펜으로 서화판에 구도를 잡고 글귀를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공간에 글귀를 배치해주는 것이 구도인데요. 글귀를 쓰고 그림을 그릴 경우 글과 그림의 구성을 미리 생각해 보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글 아래쪽에 그림을 그릴 예정이라서 문장을 중심에 네 줄로 구도를 잡아서 적어주겠습니다. 사람은 행복하기로 마음먹은 만큼 행복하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마음가짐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문장을 구도를 잡아서 적어보았고요. 초록색으로 선인장을 그려주겠습니다. 채색붓에 녹색을 발목을 해주시고요. 여러가지 녹색을 한 붓에 섞어서 색칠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연한 색으로 먼저 큼직하게 선인장의 기둥을 그려주시고 조금 진한 초록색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음영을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큰 선인장에서 뻗어나온 작은 선인장도 붙여서 그려주시고요. 물감이 마르기 전에 조금 진한 녹색을 찍어서 자연스럽게 선인장 모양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선인장은 다양한 모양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사진 같은 것을 참고하셔서 보시고 그려주셔도 돼요. 캘리그라피와 함께 들어가는 그림은 캘리그라피 글귀가 중심이 되고 그림은 그 글귀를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림을 디테일하고 진하게 그려주실 필요는 없고요. 글귀와 어우러지게 편안하게 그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 주변으로 녹색을 활용해서 이렇게 동그랗고 길쭉하게 선인장의 형태를 물감으로 그려주세요. 어렵게 그림자 처리를 하실 필요도 없고 모양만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 서화판은 화선지를 여러 겹 배접해 놓은 판이에요. 그래서 물감이 쉽게 빠르게 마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물감을 한번 칠해주시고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위에 찍어서 올려주시면 물감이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그라데이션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캘리그라피 작품을 만들어 보기 정말 좋은 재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활용해 보세요.
굵기 주변으로 선인장의 모양을 이렇게 물감으로 그려주었고요. 사이사이에 여백에 이렇게 잎사귀를 가늘게 그려서 채워주셔도 돼요. 선인장 면적을 칠한 붓보다 조금 더 가는 세필을 사용해서 이렇게 작게 잎사귀를 그려서 채워보겠습니다. 잎사귀의 모양도 정말 다양한 모양이 있죠. 이렇게 가는 선만 이용해서 뾰족한 잎사귀를 표현해 주셔도 좋아요. 선인장을 넓게 표현해 보았으니까 여백 사이사이에는 좀 더 가는 선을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녹색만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줄 때는 한 가지 녹색만 사용하지 마시고요. 여러 톤의 녹색을 사용해 주세요. 우리가 아는 초록색에 노란색을 섞어줄 때와 파란색을 섞어줄 때 초록색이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 이제 선인장을 조금 묘사를 해볼 거예요. 넓게 칠한 선인장에 가는 선으로 이렇게 가시를 표현해 줄 건데요. 검정색에 물을 조금 타서 조금 진한 회색을 만드셔서 이렇게 선인장 중간중간에 가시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붓끝을 이용해서 뾰족뾰족한 가시를 표현해 주시고 선인장 형태를 따라 테두리를 해주셔도 되는데 사인펜으로 그어놓은 것처럼 똑같은 굵기로 테두리를 따주지 마시고요. 굵기 조절을 해서 자연스럽게 선 처리를 해줍니다. 옆에 있는 큰 선인장 가운데에도 긴 선을 그어서 선인장의 모양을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녹색 물감이 마르기 전에 회색 물감을 콕콕 찍어 주었더니 자연스럽게 회색이 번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키가 큰 선인장도 선인장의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굵기 조절을 한 선으로 묘사를 해주시고 뾰족한 가시도 표현을 해주세요.
좋은 문장과 예쁜 선인장 그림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 같이 행복하기로 마음 먹어보세요. 예쁜 글씨와 그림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